이제 알지? 4bay.
아,
1, 2, 3, 4. 굳이 이렇게 침실을 분리해서 쓸 필요 없이 나는 이렇게 통합해서 쓰겠다라고 원하면은 이렇게 해주는 옵션이 있나 봐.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것은 74B 타입입니다.
Four bay 판상 코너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베이지 톤의 현대적인 세련됨과 글로시, 매트한 마감으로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안쪽에서 세대 외부 안내드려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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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은 기존 74제곱미터에서는 쉽게 볼 수 없었던 고급스러움이 특징입니다.
이게 이제 현관을 보면 집에 이렇게 인테리어 컨셉이 좀 느껴지지 않아?
네.
이런 컬러라던가 이런 전체적인 조화를 보면은
오, 천장 되게 신기하다, 여기.
이게 흡음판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천장에 흡음 판넬이 적용이 되어서 이제 층간소음 부분도 신경을 썼습니다.
아, 이제 현관에서 나오는 이제 소리가 안으로 혹은 뭐 다른 쪽으로 새나가지 않게. 오, 이건 아이디어다.
그리고 앞쪽이랑 뒤쪽까지 해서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는 게 큰 특징입니다.
아,
그래서
이게 다 신발장이에요?
장 개수로 보면 한 4개 정도 있네요. 하나, 둘, 셋, 4개.
신발장 이렇게 넓어? 근데 여기 전신 거울 있어서 좋다.
현관 디딤돌은 이 바닥이랑 소재가 좀 다른데 일반적인 돌이 아닌가요?
네, 현관 디딤돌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오고 가는 곳이기 때문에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오, 중문 되게 특이하다. 3중이나 돼 있네.
네, 3연동 슬라이딩 도어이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현관 입구 쪽에 보시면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외출 시 가스 조명 일괄 소등과 방범 설정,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한 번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외출하거나 혹은 여행 같은 거 갈 때 혹시라도 이제 방에 불을 못 끄거나 그런 깜빡깜빡할 때 이게 누르면은 다 전체적으로 소등되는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안심이야.
안심이지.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 바닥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과 난방 시공을 해서 겨울철에도 따뜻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매립형 휴지걸이와 슬라이딩 욕실장, 수납형 욕조가 기본 제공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요 라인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타일을 마감했는데 약간 좀 젊어요. 인테리어가 내 눈에 이렇게 되게 젊어 보여요.
아,
좀 더 화사해 보이고.
맞아. 화사해 보였어.
이곳은 이 집에서 가장 특징적인 공간인 두 개의 침실입니다.
입구부터 거울이 이렇게 특징적으로 있는데요. <laughs> 되게 좋다.
그러네. 어?
어? 슬라이딩 도어가 여기 왜 있어? 와.
아까 봤던 그 통합형 침실이 여긴 거죠?
아, 네. 아, 그거구나.
아,
지금 보시는 방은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 방 두 개를 통합해 하나의 방으로 사용하는 유상 옵션으로 시공된 모습입니다.
네.
만약에 아이들이 있으면 뭐 공부방, 놀이방 뭐 해도 되고.
가족 구성원과 라이프스타일을 맞춰서 활용할 수 있는데 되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선택을 안 하면요? 그럼 여기 그냥 벽이 쳐지고
네, 여기 벽이 쳐지고 옆쪽으로 해서 문이
아, 문이 또
문이 생기고,
생기면서 네.
생겨요?
장은 좀 조그만하게 한쪽에 들어오나요?
붙박이장은 발코니 확장 시에 제공돼서 옷가지와 이불 등을 손쉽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도 이렇게 방마다 창이 다 빵 뚫려 있어서.
진짜 크게 뚫려 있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왜 복도에 스타일러가 이렇게 떡하니?
지금 이 빌트인 의류 관리기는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옵션이에요?
그래서 네, 복도 쪽에 의류 관리기를 넣으시면은 바로 외출하시고 들어오시면서 외투를 걸으실 수 있도록,
그쵸. 예.
아, 그럴 수 있겠다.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위치가 정말 좋네요. 딱 이 위치가.
그리고 이 옆쪽으로 해서도 다 수납장인데요.
아, 수납이야.
네,
깊은 수납이야.
옷걸이도 있어.
그러네.
이거를 안 하면 여기도 그럼 수납장으로 쓸 수 있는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도 또 다 수납이야.
어머, 여기 이렇게 인테리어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더 좋아할 만한 공간인 것 같아.
아래 위로 엄청 깊어. 아, 그럴 수 있지.
와, 탁 트였다.
위에 우물천정이 되어 있네요.
네, 역시 전문가분이셔서 그런지 보는 데 좀 남다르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그쵸.
이렇게 천정을 하나 더 들어가게 해서 기본 천정고는 2.3m인데 13cm 정도를 더 높였어요. 훨씬 더 넓어 보이고 공간감이 있어 보이는 그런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여기 벽 있어요?
아트 월. 근데 아트 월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던 그 타일의 사이즈보다 좀 커.
네. 달라요. 원래 요 반 정도 또 잘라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굉장히 공간감이 이렇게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이 아트 월이 보통 거실에서 끝나는데 저기 주방 다이닝 공간까지 이렇게 쫙 같이 또 아트 월을 끼네요.
아, 그래서 넓어 보이는구나. 그러네. 원래 저런 데는 다른 쪽으로 그냥 벽지 마감하던지.
그치. 이거는 포세린 타일 같은데 맞나요?
네, 포세린 타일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옵션으로.
기본은 강마루가 시공이 됩니다.
아, 되게 뭐가 으리으리한데. <laughs>
지금 보시는 거는 IoT 홈 네트워크 시스템입니다.
공지사항과 방범, 조명, 대기전력 차단, 온도 조절과 환기 등을 손쉽게 제어하실 수 있고요. 푸르지오 스마트 홈 앱을 다운받으시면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외부에서도 제어하실 수가 있어서 더욱더 스마트한 생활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어?
여기도 흡음판이 있네요.
이거 현관에서 보던 건데?
네, 맞습니다. 지금 주방 역시도 우물천정에다가 흡음 판넬을 적용을 해드려서
아니, 왜 주방까지 이거를 했을까요?
이쪽이 좀 식사를 하고 하니까 여기서 소음이 좀 발생하는 걸 좀 잡는 부분도 있고, 사실 인테리어 효과도 좀 있는 것
네.
아.
같아요, 이거 자체가.
와, 여기 주방 디귿자네.
디귿자야.
진리의 디귿자지, 진리의 디귿자.
네, 맞습니다. 주부님들의 동선을 최소화하고자 디귿자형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넓은 창이 있어서 환기에도 유리하고 탁 트인 시야까지 확보해드렸습니다.
레일 고급스러운데요?
네, 전체적으로 주방 마감 자재 자체가 유럽산으로 마감 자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보이는 곳 말고요. 경첩 같은 경우에도 다 외산을 사용을 해서 훨씬 더.
아, 그러네요. 이 서랍 레일 제가 되게 자주 쓰거든요. 굉장히 내구성이 좋아요. 그래서 항상 후회 안 하는 선택.
주방 서랍들이 사실 옷장보다 더 열고 닫고를 많이 하고.
제일 많이 하니까 진짜 주방의 하드웨어는 정말 중요한데, 근데 이 문짝도 평범해 보이지가 않는데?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꼭 마치 벽에 있는 그 wainscoting?
오.
그런 것 같은 느낌? 그 느낌이 들어서 주방이 되게 보여주고 싶은 주방?
<laughs> 진짜 놀라운 게 뭐냐면 현관에서 왔던 그 마감판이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구나. 오, 진짜?
여기까지.
여기도 있구나. 이 돌도 아까 그 현관에서 봤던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아무래도 이 엔지니어드 스톤 같은 경우에는 radon free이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그쵸, 맞아요.
네.
그쵸.
와, 싱크대 크기가 봐.
여기 되게 크다.
아, 근데 진짜 넓다.
일반적인 싱크대보다 훨씬 크네요.
주부님이시라 역시 주방 가구에 관심이 많으시네요. 주방 가구는 가족의 건강을 생각해서 친환경 2제로 등급을 사용했습니다.
다용도실인가 봐요.
와,
와, 이 평형대 이렇게 이 공간이 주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널찍해요?
세탁기는 물론 건조기까지 설치 가능하고 김치 냉장고도 설치할 수가 있으며 바닥 난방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되게 꼼꼼하게 다 이렇게 해주셨다.
이곳은 부부 침실입니다. 우물천장으로 시공해서 훨씬 더 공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하, 드레스룸이구나.
드레스룸이 이렇게 안방에.
야,
보시는 드레스룸은 유상 옵션으로 시공된 모습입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요. 벽 판넬 드레스룸과 슬라이딩 도어를 시공해 드리고요. 편리하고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마련해 드립니다.
이게 특화형은 이렇게 좀 더 어떻게 보면 고급스러운 이 시스템 가구가 이 판넬까지 붙어서 이런 자재라던가 하드웨어 그리고 이 판넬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일반적으로 이렇게 포스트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 그냥 열어놓고 사느라도 될 정도인데?
그쵸.
여기 있는 조명도 그냥 허투루 달지 않고 진짜 굉장히 매입형으로 LED 딱 달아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발코니 상단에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옆쪽으로는 실외기실과 하향식 피난 공간이 설치되는 곳으로 문으로 분리 설계해서 소음을 차단하고 공간 활용은 극대화했습니다.
저게 진짜 괜찮네. 왜냐면 실외기실이 여름에 엄청 소음이 심한데 문 하나 여기 문 하나 여기 닫으면 여기서는 들릴 수가 없네.
시끄럽고. 저런 데만 봐도 여기 디자인을 얼마나 꼼꼼하게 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그런 것 같아.
이쪽은 부부 욕실과 파우더 룸입니다.
여기 장이 있어.
보시는 것처럼 정말 그 호텔이나 고급 리조트에서만 보실 수 있었던 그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드렸는데요.
네. 진짜 리조트 같은 게 이렇게 건식이고.
건식이고. 이게 진짜 그냥 컨셉이 리조트가 아니고 실제 디자인이 반영이 됐네요, 내부에.
파우더 겸용 세면대 상판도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마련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되게 살면서도 휴양지 온 것 같은 기분이겠다. 이런 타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나.
이게 지금 톤이 되게 잘 맞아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고. 바닥 난방 되죠?
네, 바닥 난방 역시 시공이 되고요. 천장도 역시 ABS 천장으로 마감이 되고 여기도 이제 심야 안전 유도등이 설치가
어?
네, 이거 편한.
됩니다.